임마누엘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일 절에 보면 안식 후 첫날, 안식일이 토요일이니 아마 새벽, 주일 새벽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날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지 사흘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는 일찌감치 예수님의 무덤을 보러 갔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이라는 이야기를 기억은 했지만 정말로 부활했으리라고 생각은 하지 못했겠죠. 아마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나서 매일같이 그 무덤 앞에 가서 앉아서 아마 탄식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새벽 일찌감치 무덤을 보러 간 그들은 이 절에 놀라운 일을 목격하게 됩니다. 어떻습니까? 큰 지진이 나고 주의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죠. 그 모습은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과 같이 희었다고 말합니다. 이 놀라운 광경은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뿐 아니라 사 절에 보면 무덤을 지키고 있던 자들도 함께 목격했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두려워하는 여자들을 향해서 천사는 이야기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천사는 여인들이 누구를 찾아온 것인지 잘 알고 있었죠. 천사는 오 절에 여자들에게 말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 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라는 말을 다시 한번 함으로써 너희가 찾는 그 예수는 실제적으로 죽으신, 얼마 전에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죽으신 분이라는 구체적인 묘사를 통해서 예수가 잠깐 고생을 하다가 다시 살아난 것이 아니라 완전히 죽으셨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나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분명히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시신은 무덤에 갇혔고 무덤에 봉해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지금 현재 무덤에 있지 않으시죠. 육 절에 천사는 예수님께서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이미 그전에도 내가 죽고 나서 삼 일 후에 다시 부활할 것을 말씀하셨죠. 그러면서 와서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인들에게 빈 무덤을 보여줌으로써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기정사실임을 확인시켜 줍니다. 예수님이 죽었, 죽었다는 것을 상징하고 보여주던 무덤은 거꾸로 이제는 빈 무덤이 되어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는 곳이 되었죠. 천사는 생전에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을 다시 한번 그들에게 상기시켜 줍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예수님은 자기가 다시 살아나셨을 뿐만 아니라 갈릴리로 먼저 가서 제자들을 기다리고 있겠다고 말씀을 하시죠. 천사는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전달하라고 얘기합니다. 천사는 예수님께서 부활 후 갈릴리로 가실 테니 거기서 다시 만날 것을 제자들에게 전하라고 이야기하시죠. 팔 절에 여자들은 무서움과 큰 기쁨이라는 어울릴 수 없는 감정을 가지고 제자들을 찾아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그래서 보면 다름질을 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다 구 절은 이 제자들을 향해 뛰어가던 이 여인들이 예수님을 만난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들은 제자들을 향해서 가서 빨리 이 소식을 전해야겠다는 생각으로 막 다름박질을 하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예수님이 나타나십니다. 예수님 뭐라고 인사합니까? 구 절에 보니까 평안하냐라고 묻습니다. 유대식 인사죠. 샬롬입니다. 샬롬. 아주 태연하고 아주 평범한 인사입니다. 내가 살아났다 내세우는 게 아니라 예수님은 마치 어제 만났던 것처럼 샬롬 인사합니다. 여인들은 놀라 무릎을 꿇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엎드려져 그의 발을 붙잡습니다. 발을 붙잡았다는 얘기는 예수님이 영으로 부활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하죠. 예수님은 육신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천사가 그랬던 것처럼 이들을 진정시킵니다. 그리고 가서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가서 만날 것을 전하라 하시죠. 십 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두무서하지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내 형제라고 얘기합니다. 자신을 배신하고 부인한, 자기를 내버려두고 도망한 제자들을 향해 내 형제라고 하십니다. 못난 제자들을 향해 예수님은 가장 친밀한 언어로 그들을 부르십니다. 갈릴리에서의 만남이 기대가 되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의 이 말 때문입니다. 갈릴리에서 만나서 너희들이 나 어떻게 배반했는지 내가 그거 조목조목 따지겠다 묻는 것이 아닙니다. 갈릴리에서 만남은 회복의 만남이 될 것이고 다시 한번 제자들과 예수님과의 깊은 사랑의 만남이 될 것인 것을 이 내 형제라는 말을 통해서 예수님은 그 만남을 기대하게 만들죠.
무덤에서의 이 기적적인 사건을 경험한 여인들이 기쁨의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발걸음을 재촉하고 달렸다면 또 다른 목격자인 경비병들은 다른 곳으로 다른 이유를 가지고 다름질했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 그들은 이 모든 일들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렸습니다. 이 모든 일을 보고받은 이 종교 지도자들은 충격에 빠지죠. 이미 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십이 절에서 육십육 절에서 이들은 예수님의 시체가 도난당할 것을 걱정했습니다. 그리고 예수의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가서 나중에 예수가 부활했다라는 소문을 낼까 걱정을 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십사 절에서 육십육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번 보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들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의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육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아멘. 돌을 인봉했다는 말은요, 단순히 돌을 굴려서 막아놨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회를 칠하고 어, 시멘트로 굳게 지켜서 더 이상 그 문을 열 수 없게 만들었다는 얘기고요. 무덤을 굳게 지킨다는 말은 경비병과 가드들을 여럿 배치해서 혹시라도 어, 말도 안 되지만 그렇게 돌을 이제 막아놓고 거기다가 회칠을 해놨기 때문에 도저히 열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일을 통해서 무덤이 혹시라도 열리게 되면 그것을 지키기 위한 경비병들을 몇 배로 증강시켜 놔서 혹시라도 모를 예수의 시체가 도난되지 않도록 지킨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원래 있었던 뭐 그냥 돌을 굴려놓고 그다음에 경비병 몰래 시체를 빼내는 것도 보통 어려운 것이 아닌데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이라고 여러 번 얘기하셨기 때문에 혹시라도 그런 일이 생길까 봐 미연에 방지하고자 더 많은 병력들을 세워놨다는 겁니다. 천사의 임함과 예수의 부활 소식을 들은 종교 지도자들은 깜짝 놀라죠. 얼마나 이 경비병들이 뭐, 뭐 이제 놀라갖고 와서 생생하게 전했겠습니까? 아, 우리가 그 경비를 쓰고 있는데 말이죠. 갑자기 우르르 쾅쾅 하면서 뭐, 뭐 그거를 엄청 실감나게 얘기를 했을 거예요. 예수님의 예언이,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다시 살아나시라고 말씀하신 그 이야기가 거짓이 아니라고 하는 그 증거를 믿음이 없던 경비병들을 통해서 듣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종교 지도자들이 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아, 우리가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를 죽였구나.
우리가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원하셨던, 우리가 기다렸던 메시아를 보내주셨는데 우리가 그 아들을 죽였구나라고 회개하고 예수가 진짜 메시아임을 고백했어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정상. 자기들이 지금 헛것을 본 것도 아니에요. 믿음도 없고 얼마 전에 예수를 십자가에 죽였던 그 경비병들이 하는 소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소식을 들은 종교 지도자들은 회개하고 예수를 믿지 않습니다. 생생한 목격자들의 증언을 듣고 난 그들의 반응은 예상 외입니다. 회유와 속임으로 이 사실과 진실을 가리려고 합니다. 그들은 대놓고 빌라도에게 찾아가서 제자들이 우리를 속일 것이다. 제자들이 우리를 기만할 것이고 그들이 예수의 시체를 훔쳐가서 헛소문을 퍼뜨릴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그 짓을 지금 자기들이 하고 있습니다. 진실을 덮으려고 거짓과 속임과 회유를 통하여 거짓 소문을 퍼뜨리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진실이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진실이 무엇인지 알고 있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진실을 외면했죠. 무덤이 열리지 않도록 굳게 봉인하고 석회로 굳게 닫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목격자들의 입 또한 뇌물로 굳게 닫았습니다. 유다를 돈으로 매수했던 그들은 그들의 목격자 또한 돈으로 매수하려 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인생의 모든 것을 돈에 걸었습니다. 돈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 했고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돈을 지키기 위해서 진실을 외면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맡은 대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외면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빈 무덤에 대한 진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부활의 소식은 묻히지 않죠. 군인들은 그들의 지시대로 말하고 다녔지만 또 그런 얘기를 하고 다닌 거예요. 사실은 대제사장들이 자기들에게 돈을 줘서 이렇게 말하라고 하, 했다라는 것까지도 이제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다녔죠. 무덤이 열리듯 그들을 사주했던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의 계략 또한 만천하에 열리고 공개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부활을 목격한 여인들의 대화의 내용으로 넘어갑니다. 이 여인들은 예수님의 지시를 제자들에게 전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제자들은 십육 절에 갈릴리로 갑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예수님을 만나고 경배했지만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이 의심의 상태는 불신앙의 상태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지금 자기 눈앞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것을 의심했다는 말보다 이제 꿈인지 생신지 이게 구분이 안 되는 거죠. 이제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 내 뺨 한 대 때려봐. 이게 지금 이게 정말이야? 이게 사실이야? 이게 좀 어떻게 된 일이야? 얼마 전에 예수님이 얼마나 참혹하게 죽었는지를 자신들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완벽하게 죽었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지금 자기 눈앞에서 그것도 그렇게 빠른 시간 안에 회복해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것은 믿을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여전히 의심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마지막 대위임 명령을 내리십니다. 우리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 명령의 핵심은 제자로 삼아입니다. 이렇게 긴 문장이고 한글로 번역이 돼 있으니까 우리가 수많은 동사와 여러 가지 품사로 이루어진 것으로 보이지만 실제 원어로 보면 동사는 딱 하나입니다. 제자로 삼아. 나머지는 다 분사예요. 가서 세례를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는 모든 말들은요, 다 분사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모든 행위, 가는 것, 세례를 베푸는 것, 가르치는 것, 지키게 하는 것, 이 모든 것은 결국에 제자 삼기 위하여 존재하는 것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자기가 먼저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는 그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제자들은 다른 누군가를 제자 삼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핵심인 거죠. 우리 또한 제자로 살기 위해서 이 두 가지가 병행돼야 됩니다. 나 혼자 예수를 믿고 나 혼자 예수를 따라가는 것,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누군가를 제자 삼는 일이 반드시 병행돼야 합니다. 내가 제자로 산다는 것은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것 플러스 누군가를 제자 살도록, 제자로 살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게 때로는 전도가 될 수도 있고 양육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르치지 않고 누군가를 전도하지 않는 일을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반쪽짜리 제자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평생 해야 될 일이 있다면 나 혼자 예수 믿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나를 통해서 누군가는 예수를 믿어야 합니다. 나를 통해서 누군가가 하나님을 알아가야 합니다. 그 일을 지속하지 않는다면 내가 제자로서 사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나 혼자 예수 믿고 끝나는 것이고, 진정으로 주님이 말씀하신 제사 삼는다는 주님의 마지막 지상 명령은 우리가 수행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제자들이 제자 삼아야 될 대상을 예수님은 명시하고 있습니까? 누굽니까? 모든 족속이죠. 예수님의 사역이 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중심으로 이루어졌다면 이제 제자들의 사역은 모든 족속으로까지 확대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모든 족속에게 복음을 전하고 제자 삼으라고 하는 말씀은 지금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흘러 흘러 갔고 미국으로 갔고 호주나, 호주나 여러 가지 나라로 흩어지게 되고 결국에는 이 동방에 있는 우리나라까지 들어오게 된 것이죠. 우리 또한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족속, 모든 세대에게 복음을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냥, 그냥 이제 예수 믿게 해달라고 그냥 전도하는 것을 떠나서 그들이 정말로 참된 예수님의 제자로 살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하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애써야 한다는 거죠. 주님은 이 일을, 이런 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거운 일을 우리에게 맡기면서 한 가지 약속을 해주십니다. 우리한테 이런 짐과 같은 <laughs> 어떻게 보면 큰 대위임 명령을 맡기면서 자 해봐, 잘 해봐, 내가 이제 명령하고 나 간다, 잘 해봐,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우리에게 약속을 해주십니다. 어떤 약속입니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것만큼 큰 위로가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너에게 사명을 준다. 하지만 그 사명은 너 혼자 하는 것이 아니야. 내가 항상 너희가 핍박받고 너희가 나를 전하다가 순교를 당하는 그 자리에도 나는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라는 약속을 해 주시는 것이죠. 이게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큰 위로가 되는 거예요. 아마 이 마태복음을 전달받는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고진 핍박과 박해를 받고 자기 목숨 내놓고 예수를 믿고 예수를 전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들에게 어떤 것도 위로가 되지 않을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이 위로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구나. 내가 고난받고 고문받고 있는 이 자리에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구나. 그러니까 그들은 그 핍박과 고난도 기쁘게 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사는 것은 나 혼자 어떤 종교심이 발동해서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걷는 믿음의 발걸음이구나, 이 마음을 가질 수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신 말씀은 우리가 처음 듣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 말은요, 임마누엘이라는 말입니다. 임마누엘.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이 말은요, 예수님의 별명이죠. 마태복음 일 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합니다. 마태복음요, 처음 시작과 처음 마지막 끝이 뭘로 돼 있는 겁니까? 임마누엘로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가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누구를 보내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하나님이 왜 예수를 십자가에 죽이셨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싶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거죠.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마지막 사명을 주시면서까지, 승천하시면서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함께 하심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야말로 기독교의 핵심이 됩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향해 가지신 가장 큰 위로가 바로 이 함께 하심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큰 힘과 위로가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는데 뭐가 외롭습니까? <laughs> 우리가 자꾸 잊어버리니까 그런 거죠. 여러분, 뭐가 그렇게 힘드십니까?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걸로 게임 끝입니다. 무슨 힘과 무슨 더 큰 위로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두려워할 이유가 무엇이 있습니까? 조금 힘들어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이 고통의 순간 가운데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 그렇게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부활 새벽 우리에게 함께 하시겠다는 주님의 약속이 우리 가슴 깊이 새겨질 수 있는 아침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고아가 아닙니다. 주님과 함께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을 하시고 그 약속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부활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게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